저는 50대 중반의 평범한 가장으로 몇 년 전 갑작스러운 아내의 죽음 이후 홀로 두 아이를 키우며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. 상실감과 외로움 속에서 저는 삶의 의미를 잃어가고 있었죠. 그러던 어느 날 우연히 지금의 아내를 만났습니다. 그녀는 저와 비슷한 아픔을 가진 사람이었고 저희는 서로에게 깊이 공감하며 빠르게 가까워졌습니다. 아이들 또한 새엄마를 잘 따랐기에 저는 오랜 망설임 끝에 재혼을 결심했습니다. 아내는 착하고 다정했으며 제 아이들에게도 친엄마처럼 헌신적이었습니다. 저는 뒤늦게 찾아온 행복에 감사하며 그녀와 남은 생을 함께할 것이라 굳게 믿었습니다. 모든 것이 완벽하다고 생각했습니다. 그러던 어느 날 생각지도 못한 일이 벌어졌습니다. 아내의 오랜 친구라는 사람이 저를 찾아왔고 그녀는 제 아내에게 숨겨진 과거가 있다고 폭로했습니다. 아내가 저를 만나기 전 이미 결혼을 했었고 심지어 아이까지 있었다는 충격적인 이야기였습니다. 그리고 전 남편과 아이는 불의의 사고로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었습니다. 아내가 왜 이 엄청난 사실을 저에게 숨겼는지 이해할 수 없었지만 저는 그녀에게 분명히 말 못할 아픔이 있었을 것이라 생각하며 그녀의 아픔을 보듬어 주고 싶었습니다. 어쩌면 제게 솔직하게 털어놓지 못한 것이 미안하고 두려웠을 수도 있다고 애써 스스로를 위로했습니다. 하지만 친구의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. 아내의 전 남편이 죽기 전 거액의 생명보험에 가입했고 그 수혜자가 아내라는 것이었습니다. 그리고 더욱 충격적인 사실은 그 보험금이 무려 10억 원에 달했으며 지금 저희 집을 마련하는데 상당 부분이 쓰였다는 말에 저는 큰 충격과 배신감에 휩싸였습니다. 저는 아내에게 이 모든 사실을 물었습니다. 아내는 제 앞에서 무릎을 꿇고 눈물을 흘리며 모든 것을 털어놓았습니다. 전 남편과의 비극적인 사연, 그리고 그 돈으로 모든 과거를 잊고 저와 아이들과 함께 새롭게 시작하고 싶었다는 그녀의 고백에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. 그녀의 눈물은 진심이었을까요? 아니면 또 다른 거짓일까요? 저는 과연 그녀를 용서하고 이 결혼 생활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? 제 머릿속은 복잡한 생각들로 가득합니다. 이 사연을 들으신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? 제 이야기에 공감하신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.